세상은 넓고 맛있는 음식은 많다. 60만 명의 구독자가 인정한 먹방의 고수 수양이 맛의 길잡이가 되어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선 집중, 수양의 어서먹쇼.
여러분 순양순양 안녕하세요. 먹방 크리에이터 수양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천혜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대관령인데요.
눈이 시원해지고 마음은 편안해지는 여행지 대관령. 볼거리, 놀거리가 가득한 만큼 먹거리도 풍부한 곳인데요.
피디님 오늘 뭐 먹어요?
대관령까지 오셨는데 어떤 거 먹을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대관령이니까 양?
양 옆에 같이 풀 뜯어먹는 친구긴 해요.
풀을, 아! 소!
한 마리에서 100가지 맛이 난다는 뜻의 일두백미. 바로 한우를 두고 하는 말인데요. 제대로 음미하기 위해선 역시 구이가 최고겠죠. 부채살부터 치마살, 덮개살, 새우살, 등심까지 다양한 부위를 맛볼 수 있는 오늘의 맛집. 얼른 찾아가 볼까요?
아, 여긴 것 같은데요?
설렘을 가득 안고 입장한 가게 안은 이미 한우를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혹시 먹는 것만 안 해서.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에서 먹는 것만 좀 찍고 싶은데 좀 찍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즐겨볼까요?
꽃등심 나왔습니다.
지금 생긴 게 모양이 뭔가 다 달라 보이는데 뭐가 다른 거죠?
요거는 이제 꽃등심으로서 하등이거든요. 하등심. 이쪽은 알등심이고 여기 동그란 부분, 여기 꺾여 있는 부분이 새우살.
네. 아, 맞네. 새우 모양이네.
네네. 그리고 원래 이쪽은 그 덮개살이라고 해서 보통은 질겨서 잘 못 먹어요.
네.
근데 저희가 부드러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우와, 덮개살은 처음 들어봐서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이거 비주얼이 마블링 봐봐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부분은 덮개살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아예 처음 보는 부위거든요. 알등심 먼저 구워볼게요.
불판 위로 처음 안착한 부위는 알등심입니다. 지방이 꽃처럼 피어나 영롱한 자태를 뽐내는 건 물론 입안에 퍼지는 육향과 육즙은 깊은 풍미를 선사하고 솜사탕처럼 사르르 녹아내리는 부드러운 식감은 행복을 선물한다는 특급 부위인데요.
윤기가 진짜 잘잘 흘러요. 너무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한입 가득 크게 맛봅니다.
수양마저 깜짝 놀란 고기의 맛.
아, 씹는데 육즙이 고기 진짜 좋은 고기인데? 딱 처음 씹자마자 육향이 미쳤어요. 소고기만의 그 고소한 그 향 있잖아요. 그게 엄청 강하게 나고 고기를 진짜 좋은 거 쓰시는 게 느껴져요. 말을 하는데 육즙이 계속 나와서 골고루 싹 퍼졌어요. 그냥 그것도 되게 진하게. 아니 지금 이 알등심이 이 정도인데 지금 새우살은 어느 정도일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두 번째 맛볼 부위는 특수부위로 사랑받는 새우살인데요. 한번 맛본 사람들은 계속 찾는다는 마성의 부위랍니다.
이 새우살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고기 한 점에 퍼지는 미소와 감출 수 없는 감탄사. 정말 그 정도로 맛있나요?
아니, 새우살이 새우처럼 진짜 탱글탱글해요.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레알.
아니, 어떻게 새우랑 어떻게 소고기가 똑같아요?
고기가 너무 탱글탱글하니까 그 새우 딱 씹었을 때 이 밀어내는 그 탱글함 아세요? 그 새우 씹었을 때 그 기분 좋은 탱글함 있죠? 그게 느껴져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고소하고 탱글탱글한 새우살과 새콤달콤 명이나물의 만남은 우연 아니고 운명의 꿀조합이죠.
아, 진짜 맛있다. 명이나물 조합 그냥 아예 끝인데. 그 명이나물만의 향 있잖아요. 그거랑 장아찌 양념? 그거에 딱 새콤? 달콤한 맛도 더해져가지고 그냥 입안에서 막 폭죽이 팡팡 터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계속 궁금했던 덮개살 한번 먹어볼게요. 덮개살이라는 부위는 진짜 아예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마블링이 일단 장난이 아니에요.
고기에 눈이 내린 건가요? 촘촘하게 들어찬 마블링 덕에 화사한 덮개살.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부위인 만큼 맛도 더 궁금해지는데요.
이건 진짜 다른 거 곁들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오로지 소금.
소금만 살짝 뿌려 덮개살 본연의 맛을 음미해보는데요. 그 맛이 어때요?
이 세상에 이거보다 고소할 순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소고기 이거보다 고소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탱글하면서 그 치아를 그냥 감싸 안아요. 라텍스 침대처럼 그 이를 이렇게 끌어당겨 끌어당겨. 이런 침대 있으면 그 겨울 내내 그냥 진짜 겨울잠 잘 것 같은데요. 와.
먹을수록 고기질에 감탄하게 되는 이곳. 이번에 맛볼 부위는 치맛살인데요. 소 한 마리에서 2.6kg 정도만 나오는 귀한 부위랍니다.
근데 여기 반찬이 이게 뭐지?
이럴 때 맛을 보면 답이 나오죠.
황태 조림? 약간 그런 맛이에요. 이게 약간 짭조름해가지고
매콤달콤한 황태채 볶음은 따로 먹어도 맛있지만 치맛살과 함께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마늘 하나.
야무지게 마늘까지 얹어 한 입에 쏙 넣어주면 입안에선 환상의 하모니가 펼쳐지는 중입니다.
코다리 조림 있잖아요. 뭐 명태찜 코다리 조림? 딱 그 양념의 정석인 단짠, 거기에 감칠맛 있는? 그건데 이게 소고기랑 먹으니까 고기 기름이랑 바다만의 그 감칠맛 있잖아요. 그게 섞여져서 맛있어. 아니, 황태는 보통 그 전문점에서 시켜 먹거나 하잖아요. 근데 고기 먹으러 왔는데 이걸 주는 게 좀 신기한데 여기가 지금 대관령이잖아요. 이게 대관령 클래스라는 거지.
먹을 때마다 감탄을 자아내는 고기와 감칠맛 폭탄인 반찬까지. 맛의 비법이 궁금해 주방을 찾았습니다. 밀려드는 주문에 고기 손질로 바쁜 사장님. 딱히 특별해 보이는 건 없는데 대체 특급 고기 맛의 비결은 뭔가요?
저희는 투뿔 중에서도 BMS 9이라는 최고의 마블링을 가진 등급의 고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상위 등급인 2 플러스 넘버 9 등급. 이곳에서 판매하는 모든 부위가 전부 넘버 9이랍니다.
투뿔을 사용하던 시절에 한번 우연찮게 넘버 9 고기가 들어왔었어요. 근데 어떤 손님이 맛을 보시더니 고기 맛이 달라졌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게 고기 맛을 느껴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최고의 고기를 써서 최고의 접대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여서 그때부터 넘버 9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불필요한 지방 등을 깔끔하게 제거해 가장 먹기 좋은 상태의 고기만을 낸다는 사장님.
어머니 지금 황태 다 떨어졌는데 황태 좀 해주세요.
벌써 다 떨어졌어?
네, 그리고 소금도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되겠네. 알았어.
맛을 위해 또 하나 신경 쓰는 건 고기와 곁들여 먹는 반찬인데요. 모두 이분의 손맛이랍니다.
저희 집 반찬을 전부 도맡아서 해주시는 저희 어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특별한 재주는 없지만 내 식구가 먹는다는 마음으로 정갈하고 정성껏 만들고 있습니다.
인기 높은 곁들임 차는 단연 황태채 볶음인데요. 대관령에서 말린 황태를 사용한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단가는 좀 비쌉니다. 그래도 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맛있게 정성껏 만들고 있어요.
황태채는 부드러워지도록 물에 한번 데쳐놓고요. 기름 두른 팬에 파와 마늘부터 볶아 기름에 향을 입혀줍니다. 여기에 비법 양념장을 넣고 한 소끔 끓어오르면 황태채를 넣고 볶아주는 건데요. 매일 많은 양의 음식을 하며 힘들 때도 있지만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더 큰 보람을 느끼신다는데요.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최고의 칭찬이 반찬 맛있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자부심을 갖고 반찬 만들고 있습니다.
덕분에 가게는 항상 손님들로 북적인다는데요.
살치살, 갈비살 나왔습니다.
접시 위에 예쁘게 피어난 소 한 접시. 소고기 부위 중 마블링이 가장 좋기로 소문난 살치살. 맛이라면 최고로 손꼽히는 갈비 본살과 부드러움의 끝판왕 늑간살까지.
와우.
수양의 먹방은 다시 시작됐습니다.
어머, 얘 너무 이쁘다. 얘는 이렇게 잘라야겠다. 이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 와, 자르는데 딱 그 알아요? 그립감이 나 비싸. 진짜.
이미 구울 때부터 감동을 선사하는 살치살. 아, 고기 먹을 때 탄수화물 빠지면 섭하죠. 수양이 살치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흰 쌀밥 위에 고기와 배추절임을 얹어 함께 맛보는 건데요. 맛있는 음식 앞에 체면은 없습니다. 그저 입 크게 벌리고 맛있게 먹으면 그게 바로 행복이죠.
지금 여태까지 여러 종류를 먹으면서 여러 방향을 제가 왔잖아요. 거기가 하나하나에 좀 되게 너무 좋은 그런 경유지라면 여기는 그냥 종점입니다. 여기가 그냥 도착지예요. 아니, 아직 근데 갈비살도 안 먹었는데 얘가 지금 이러면 어떡하냐고.
고기의 꽃이라 불리는 갈비 본살. 부드러운 목넘김과 달콤함이 입안을 감싼다는데요. 일품 고기 옆에 또 일품 고기 등장. 갈비 늑간살입니다. 입에 넣는 순간 황홀함을 선사한다는데요. 고기가 불판 위에서 익어가는 이 시간이 가장 느리게 가는 시간이겠죠.
아, 화나 이제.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제가 여태까지 살치살을 더 좋아하는 사람인지 알았거든요. 이걸 보면 저는 이제부터 갈비살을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강원도산 된장으로 끓인 구수한 차돌박이 된장찌개와 갈비살의 조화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진하고 칼칼한 된장찌개의 매력은 가히 최고랍니다.
50년의 내공이 있는 그런 깊은 맛이에요. 아, 진짜 맛있네.
수양 픽! 오늘 먹었던 최고의 한 입은?
아, 오늘의 최고의 한 입은 제가 아까도 먹으면서 얘기하지 않았나요? 된장찌개. 얘 밥 비벼서 갈비 본살 올린 그 한 입이 한 200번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것이 최고의 한 입이었습니다. 제가 여기 2시간 반에서 거의 한 3시간 걸려서 왔는데 그걸 무릅쓰고 진짜 몇 번이고 다시 와서 먹을 그런 맛이었습니다. 강추! 그럼 오늘도 잘, 진짜 잘, 진짜 진짜 잘 먹습니다. 안녕!
고기와 사랑에 빠지고 싶다면 2플러스 넘버 나인 등급의 한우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최고의 맛을 선사하는 수향의 어서먹쇼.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